자, 육십구 번을 보면 일단은 발령을 해야 되는 것이 가나다라마 다섯 군데고 사람이 다섯인데 순서가 미리 정해진 건, 자, 여기서부터는 얘네들은 똑같다라는 것이 이 문제에서 마지막 챙겨야 될 부분. 일단 두자면 어, 이쪽으로 갈수록 머니까 A가 B보다 먼 거리에 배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. 그래서 A와 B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연이어 붙어 있을 필요는 없지만 A가 더 멀리 있어야 돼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같은 것으로 보고 배열한다라고 했지. 그래서 A, B, 그 다음에 C, D, E를 배열할 거거든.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이걸 배열하는 것 중 하나가 뭐 C 동그라미, D, E 동그라미라면 왼쪽 동그라미에 B, 오른쪽 동그라미에 A 이렇게 하면 A가 B보다 분명 멀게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얘를 배열하는 방법은 오 factorial, 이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이게 육십 개야. 근데 답이 보기에 육십이 있으면 참 속기 좋았을 텐데 일단 없는 상태지. 그러면 여기서는 A와 B, 요 가, 나는 똑같은 경우니까 A, B가 가, 나에 배치되는 것을 빼야 되겠지. 이해되니? A, B를 가, 나에 배치하는 건 빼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A, B는 가, 나에 배치를 하고 나머지 셋을 배열하는 방법이 삼 factorial이지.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이해되니? 자, 그래서 일단은 거리로 보면 A가 B 본사보다 거리가 먼 지사의 지사장이 되도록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는 A, B, 가, 나가 같은 곳에 있으니까 A, B를 가, 나에 배치를 하면, 자, 그러면 근데 너희가 이런 생각은 어, 해볼 수도 있어. 뭐냐면 왜 A, B를 가, 나에 배치하는 거 어, 여기다 곱하기 일을 안 할까? 사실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도 있는 게 당연한 건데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항상 전체에서 무언가를 뺄 때는 그 빠지는 애는 이것 중에서 빼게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뭐였냐면 늘 B가 A의 왼쪽에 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여기가 B, 여기가 A 배치가 되니까 A, B를 다시 배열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좀 봐야 되겠지. 그래서 오십사 이렇게 될 거야.